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제이 체크메이트라고 합니다. 루시우스 실황 플레이 이번 파트로 열아홉, 아, 열아홉, 열아홉까지는 아닌가? 아홉 번째쯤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laughs> 네. 네, 저번 파트는 정말 폭풍 같았던 그런 파트였습니다만 어찌어찌 공략의 힘을 빌려서 클리어를 했습니다. 네, 그럼 이번 파트도 한번 해나가 보도록 하지요. 부모님들은 아직 나를 의심하고 있는 건가? 음, 음, 잠겨있네. 왜 잠겨있지? 일단 뭐 가기 전에 여기 좀 <laughs> 뒤져봅시다. 여기에 뭔가 있다고 하는 것 같던데 이쪽에 있나? 아니고, 아니고 저쪽 서랍인가? 음, 아, 여기 있구나. 이거? 배낭에 새로 들어온 아이템 두 개를 얻었네요. 어린애가 돼가지고 이렇게 벌써부터 도둑질을 이렇게 뭐 예전부터 했지만. 개인지도교사 제임스. 아, 이번엔 개인지도교사를 또. 그는 내게 수학 공부를 시키고, 시키고 싶어한다. 난 수학이 싫다. 아버지께 하루 정도 쉬어도 되냐고 물어봐야겠다. 보고서 근처에 열쇠가 있다. 서랍 열쇠처럼 보인다. 음, 뭐 수학은 싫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사람을 죽일 정도는 아니지 않아? 여기서 아까 전에 얻은 열쇠를 쓰는 건가? 이거? 딸까닥! 오. 응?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얻어. 가져가. 가져가. 응? 영육 영육 일구육육이라는 숫자가 적힌 종이를 찾았다. 음, 이거는 가져가지는 않는 것 같네요. 원래 안 가져가는 거네. 그러면 일단 맵대로 갑시다. 아마 저번 파트에서 본드 찾는데 되게 센고생했던 거기인 것 같네요.
Lucius!
어?
You scared me!
어, 나, 아, 어머니. 저야말로 깜짝 놀랐어요, 어, 어머니. 갑자기 튀어나오셔가지고. 왜 그러십니까, 어머니. 음, 아, 저쪽이구나. 어머니가 들어오신 방이네요. 음, 어머니는 아직도 내가,
Talking about ghosts and spirits.
응?
This is not what I signed up for.
아, 자, 지금 여기 주택, 주택? <laughs> 자택 자체 그 소문이 쫙 퍼져 있네요.
The invocation to Satan commands the dark forces to grant power to the summoner and list The infernal names.
영혼, 뭐 사탄, 뭐 그런 거? 아, 완전히 퍼져 있구나. 이제 내가 슬슬 이제 의심을 꽤나 받기 시작하는 그런 때인 것 같은데. 어우, 난 아무 죄도 없어요, 여러분. 난 별로 죄 없는 사람입니다. 죄가 없는 악마예요. 음, 이 사람인 것 같군요. 이번 파트의 희생자로군. 안녕하세요, 아저씨.
Where have you been, Lucius? I've been waiting for you. Let's start our lessons.
어, 수, 수, 수업이요? 시, 싫은데, 싫은데, 싫은데.
Okay, Lucius. From these three cards, show me the one you think is the correct answer.
음, 어디에 문제가 있는 건데? 일, 이, 삼. 어디에 문제가 있어야지 이거를 정답을 하지. 아무거나 집어보면 되나? 음,
How much is one plus one plus one?
아. 삼이요! 삼이에요. 여기.
Very good, Lucius.
헤헤.
How much is one plus two minus two?
어, 이거 놓는 거 어떻게 하는 거지? 그냥 놓으면 되나? <laughs> 아, 놓아주는구나. 이거를 이렇게 버리는 식으로 이렇게. 음, 이거는 해서 뭐 딱히 되는 거 없는 것 같은데 그냥 할까? 여기요, 선생님.
Very good, Lucius.
헤헤.
How much is six minus four plus seven minus four plus five minus eight?
에? 육. 잠깐만. 이, 구. 아? 잠깐만. 못 봤어, 못 봤어. 어디 보자. 육 빼기 사, 이. 이 더하기 칠, 구. 구 빼기 사, 오. 오 더하기 오, 십. 아! 그렇군. 이런 것 따윈 나한테 식은 죽 먹기라고요, 선생님.
Good. Now our next subject is biology.
끝.
Do you have your biology book with you?
음? 이걸로 끝인가? <laughs> 별로 되는 것도 없었네. 뭐 예상은 했지만요. 이제 여기서 뭐를 하면 될까? 이거 다 하면 되는 건가? 생물학 책을, 뭐 일단 생물학 책을 여기서 찾으면 되나? 이건가? 여기 있어요, 선생님.
This is not a biology book.
아, 아니에요?
Let me see if I can find one for you.
아, 아, 그렇군요.
Mister Quinn is waiting for you in the classroom.
어?
Hurry along now or you'll be late.
이미 여기 있는데요, 어머, 어머니? 이미 있는데요? 어, 선생님이 찾고 계실 동안, 음, 땡땡이 치고 나가면 되는 건가? 연필과 종이 있는 곳으로 가세요. 음, 일단 공략에서, 아, 저기로 가라고 하네요. <laughs> 일단 땡땡이 치고 가줍시다. 가줍시다. 연필이랑 종이가 있는 곳, 아, 여기구나. 여기군요. 여기서 나와서, <laughs> 여기가 아닌데? 여기서 나와서, 여기에 왔어요, 아버징.
Hello, Lucius.
I left some important papers on my nightstand. Can you go fetch them for me?
보고서? 내가 들고 있는 이건가? 아, 이거구나. 여기 있어요, 아버지. 헤헤.
Thanks, Lucius. Hmm.
음?
Something's not right. I need to check this out.
음, 이 틈에 금고를, 어?
Hello, sir. I was just wondering, have you any particular tasks for me today?
아, 깜짝아. 금고 여는 거 들키면 안 되려나?
Yeah, I forgot about it.
안 되는구나.
Could you give me a minute?
그럼 이거 문 닫아놔.
I just need to find something.
오케이. 헤헤헤헤헤.
No problem, sir.
어디 보자. 숫자는 이거 그냥 숫자 입력하면 되나? 어? 뭐지? 어디 보자. 영, 육, 응? 뭐지? 어떻게 열면 되는 거지? 마우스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거고 확인은 왼쪽 클릭입니다. 아, 그렇구나. 이렇게 하는 거군요. 마우스로 움직이면 이렇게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하고 클릭 영 그리고 육 다시 영 육 어, 더블 클릭이 됐네. 그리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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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일, 구, 어? 뭐지? 영, 육, 영, 육, 응? 뭐지? 영, 육 한 다음에 또 뭘 해야 되는 건가? 영, 육 한 다음에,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 하고 있어? 이게 어떻게 하는 거지? 이게 애매해가지고. 영, 육, 음? 영, 영, 육, 육. 아, 이런 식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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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육으로 해놓고, 그리고 한 번 더 육, 그리고 구, 아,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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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움직여. 아, 뭐야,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이걸 어떻게 하는 거지? 그 숫자를 입력하고 열어주세요. 확인은 왼쪽 클릭입니다. 이거 <laughs> 의미를 모르겠네. 이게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영, 육? 뭐 들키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만, 영, 영, 음? 뭐지? 일, 음, 일, 구, 육? 음, 이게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의미를 모르겠어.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알았다. 내가 바보였어. 전 정말 바보였던 거를 실감했습니다. 한 다음에 이게 영영 할 필요가 없네. 아, 그런 거구나. 여기서 십구로 하면 되는구나. 난 하나하나씩 입력을 하라는 줄 알았네. 어, 이런 바보 같은 일이. 육십육? 공육, 공육 이게 아니고 육십육 이런 거였구나. 어, 그런 건 좀 알려주세요. 이런 걸 어떻게 알아요. 오케이. 또 꽤나 고생을 했습니다만 얻었군요. 금고 안쪽에서 총을 찾았지만 장전이 돼 있는 것 같진 않다. 제임스가 아무것도 찾지 못한다면 그는 절망할 것이다. 그게 정신력을 약하게 만들겠지. 음... 뭐 일단 총알은 여기 안쪽에 있다고 하니까 가져갑시다. 이건가? 응? 뭐지? 뭔가 도전과제를 갈-, 달성했는데? 여기 안쪽에 있다고 하는데 여기 있나? 아, 있구나. 오케이. 역시 서양이라서 그런지 <laughs> 이런 걸 가지고 다니네요. 와, 이런 걸 가, 막, 그 뭐지? 집에다 두고 다니네. 오케이. 이걸로 나는 무적이로군. 아, 파이어볼에다가 권총에다가 이거 이거.
What is it you do all day?
음?
Find something to occupy yourself.
무슨 대화를 하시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전 일단 가겠습니다. 이걸로 선생님 죽이는 건가? 이제는 대놓고 총으로 사람을 살해를 하는 건가요? 어, 루시우스 너도 참 뭐랄까 무섭구나. <laughs> 선생님은 아직도 이러고 계시네. 총으로 쏘는 건가 그냥? 근데 그럼 너무 들키지 않나? 장전된 총. 그대를 살해하도록 하지. 음, 아, 이거 두는 거구나. 여기다 두고 그리고 음, 공략을 보아하니 세뇌를 시키라고 하는군요. 아, 이런 이런. 또다시 세뇌인가? 악마의 힘을 쬐끔만 맛봐라! 자, 이리로 오시지요, 선생님. <laughs> 지금까지 고마웠어요, 선생님. 참고로 말하지만 전 수학이 정말 싫었다고요, 선생님. 어, 어, 우와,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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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에 소리가 살짝 끊긴, 끊긴 것 같았는데 기분 탓이려나? 음, 어, 또다시 나에게 새로운 영혼이 불어닥치는군.
Things just kept deteriorating. The boy's tutor killed himself.
상황은 점점 나빠지는군요.
Everything should have been clear by now, but something was obscuring the truth. The gun he used belonged to Charles Wagner. But at the time of the shooting, Wagner was talking to his chauffeur in a different room. The gun was kept in a safe in Wagner's office and not even loaded.
음,
It baffles me how the teacher could have gotten to it. It made me think. He could have blackmailed the driver somehow and arranged this whole thing. But it was all just speculation. The mansion was in complete disorder. Missus Wagner was clearly suffering and in a fragile state. Some of the people I interviewed told me they had heard her talking to herself and laughing without any reason.
이거 이거 사람들은 점점 충격과 공포에 나오는군요.
Who could blame her? Especially after what happened next.
충격과 공포의 그런 정신 상태가 돼가는군요.
It would have taken a genie to pull this one. We did manage to discover that Uncle Tom's little film bin had another purpose.
음, 매우 만족스럽군.
So there might have been a small hole for an opportunity. I just couldn't figure out how. Mister Wagner was now completely convinced that somehow his family was cursed. It all seemed very far-fetched at the time.
음, 그렇군요. 엿보기는 범죄입니다. 엿보기? 호, 이건 또 꽤나 어이구 흥미로운 챕터가 됐군요. 어이구, 엿보기라니. 저번에도 꽤나 야리꾸리한 그런 파트가 있었는데 이번엔 더 하려나?
일단 이거 봅시다. 신앙, 신앙심이 깊은 자들은 나를 충성의 도구로 삼으니 배덕한 자여? 배덕한 자여 다음에 뭐야? 이거 읽을 때마다 항상 두 번은 봐야 되네. 한 번에 못 봐가지고. 배덕한 자여, 나를 뒤집어 힘을 얻으라. 이건 십자가를 말하는 건가? 뒤집으라고 하는 거 보니. 음... 일단은 이걸 따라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만. 음... 엿보기라, 어? 아, 아니, 아니, 아니. 엿보기라. 살짝 더 진행해도 되겠지? 일단 조금만 더 진행합시다. 엿보기 이거 <laughs> 괜찮으려나? 이것도 너무 좀 그러한 장면이 나오지 않으려나? 어, 뭐야. 무, 무서워라. 어, 어쨌든 이번엔 <laughs> 이 사람이 타겟인 것 같네요. 왜, 왜 돌아가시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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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세요. 왜 그러세요? 음, 이번 타겟은 이 아주머니인 것 같습니다만, 이 사람 톰 아저씨랑 엮였던 그 사람 아닌가?
Hello, darling.
이 사람 죽지 않았었나? 자살해가지고? I can fly 하지 않았었나? 하녀 수잔, 그녀는 빨랫감을 관리하는 중이다. 음, 빨랫감. 빨랫감이라고 하니 일단 세탁실로 한번 가볼까요? 지금 내가 있는 곳은 여기니까
Hi, Lucius.
세탁... 네, 저도 반가워요. 헤헤. 세탁실은 분명 저번에 쫓기면서 알아뒀기 때문에 알, 알고 있습니다만 여기였을 터. 오케이, 여기 있군요. 여기서 공략을 보면 십자가를 일단 돌려놓으라고 하는데, 아, 여기 있구나. 으, 너무 눈부셔. 일단 뒤집어 놓읍시다. 그리고 여기서 세탁기에 다리미를 염력으로 <laughs> 넣으라고 하는데, 다리미가 어딨지? 다리미? 다리미라... 음... 아, 이거구나. 이거를 염력으로 옮기면 되는군요. 안 보여, 안 보여. 흠흠흠. 일로 오시죠, 다리미씨. 응? 아닌가? 아, 이 다리미가 아니구나. 다른 다리미구나. 다리미가 이렇게 헷갈리게 돼 있어가지고. 아, 이거군요. 저거를 염력으로 떨어뜨리라고 합니다. 에? 어어어어, 떨어졌다. <laughs> 혼자서 떨어졌네. 럭키. 이걸 닫아놓고 닫어. 오케이. 우.
Can you hear that? I think there's something wrong with the washer again.
어머, 세탁기가 고장이 났나요? 왜 그렇지? 음. 우와, 연기 나는 거 봐. 안녕하세요, 아저씨. 왜 세탁기가 이럴까요?
Hey, if it ain't the boy wonder.
Have you found that tire iron for me yet?
타이어 지렛대? 웬 타이어 지렛대? 음... 아, 또 생겼네. 내가 세탁기를 망가뜨리기 위해서 애쓴 덕에 수잔은 더 이상 옷감을 세탁할 수 없게 되었다. 그녀는 샤워를 하러 갈 것이라고 말했다. 샤워를 하러 간다고요? 호... 샤워? 그래서 엿보기인가? 일단 공략을 보면 수잔을 따라가라고 하기 때문에 따라갑시다.
Hello, darling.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음, 이거는 <clears throat> 상황에 따라선 좀 가려야 될지도 모르겠네요. 어, 나의 순발력이 <laughs> 발휘해준다면 좋을 텐데. 어, 일단은 수잔씨를 따라갑시다. 음,
Hi, Lucius.
저도 반가워요. 헤헤. <clears throat> 일단 여기 가기 전에 여기에서 이거를 가져가러 가니까 이것 좀 가, <laughs> 이것도 가져갈게요. 이거는 왜 가져오는 걸까? 어, 어, 안녕하세요. 깜짝 놀랐네. 어차피 여기로 오시는구나. 음, 음, <laughs> 이 방에는 안 좋은 기억이 있는데.
Hello, darling.
안녕하세요. 어디 보자. 제가 뭔가 도와드릴 건 없나요? 이걸 일단 냅두고.
Lucius, I'm going to take a shower. Can you please go see if the upstairs bathroom is free?
아, 이제 이걸로 욕, 욕실로 가면 되는군요.
Lucius, I'm going to take a shower. Can you please go see if the upstairs... Hi, Lucius.
욕실이라... 욕실은 어디지? 여기구나. 일단 위로 올라가서 가면 되는 거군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제가 당신의 아름다운 샤워를 위해서 확인을 해드리고 오죠. 이건 꽤나 기대되는데. 후후후후. 여기서 이쪽으로 가니까 갑시다. 여기군요. 우와, 이게 뭐야. 어, 채찍이 있고 카메라가 있고, 이건 도저히, 오, 그다지 좋은 방 같지가 않은데. 음? 뭐지? 아, 이, 이것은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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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여보, 여, 여보, 여, 여, 엿보기 구멍. 오, 여기서 뭔가 나중에 하는 것 같군요. 호호, 그렇군. 그럼 일단 이거를 뒤집어 놓으라고 하니까 뒤집어 둡시다.
응? 어디 보자. 십자가가 욕실에 끼치는 내 힘에 영향을 주고 있었다. 어? 이게 뭔 소리야? 십자가가 욕실에 끼치는 내 힘에 영, 영향을 주고 있었다. 그것을 돌려놓았다. 수잔은 같은 욕실에서 샤워를 하기 시작했다. 여기서 이제 엿보기를 하는 거군요. 그렇군요. 호호, 그렇군요. 그럼 여기서 엿보기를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만, 음, 이럴 때 적절한 비지엠을 틀었으면 좋겠는데, 틀어볼까? 잠깐만요. 고모디오가 켜지면 다행인데, 이게 수위가 괜찮을라나? <laughs> 모르겠네. 아마 괜찮지 않을 것 같은데, 일단은 제가 좀 대기화면으로 가려놓고 살짝 볼게요. 브금도 틀어놓고. 아, 당장 보고 싶지만 일단 비지엠이 켜지는 걸 살짝 참읍시다. 고모디오 왜 이렇게 안 열려? 빨리 열려. 고모디오, 고모디오. 고모디오가 왜 안 열릴까? 음, 빨리 열려달라고. 실황 중에 이러는 것도 참, 어, 어찌 보면 부끄럽습니다만. 오케이, 켜졌네요. 적절한 비지엠이 있을까? 내가 야릇한 그런 비지엠은 안 가지고 있을 텐데, 야릇한 상황의 그런 비지엠은. 어, 뭘 틀어놓을까? 음, 뭐 이거라도 틀어놓을까? 좋군요. 아주 적절한 비지엠이야. 자, 그럼 살짝 쿵 가려놓고 한번 제가 먼저 <laughs> 봐볼게요. 어디 한번 보자구. 호! 이것은, 이것은, 와, 너무, 너무 대놓고 나오는데? 아, 그러면 뭐 시청자분의 즐거움을 위해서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헛! 헛! <laughs> 네, 좀 더 너무 내리면은 좀 그렇기 때문에 이거 진짜 대놓고 다 보여요, 이거 지금. 어, 이거를 아, 보여주기엔 너무 잘릴 것 같으니까 죄송하지만 살짝이나마 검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거, 이제 여기서 수잔이 일단 물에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여기에 헤어드라이기를 빠뜨리면 된다고 하니까 빠뜨립시다. 아? 어. 아, 되는구나. 어, 헤어드라이기의 맛을 조금만 봐라. 에? 왜 이렇게 떨어져? 잠깐만. 난 더 이상 이런 대기화면을 해놓고 싶지 않다구. 어, 헤어드라이기의 맛을 조금만 봐라. 떨어져 빨랑. 어? 이럴 수가. 잠깐만요. 잠깐만. 지금 최대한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 어, 이거 어떡하지? 드라이어, 드라이어기가 빠졌는데 저기로? 드라이어기가 이상한 곳으로 빠졌는데 이거 어떡하지? 지금 드라이어기가 그 지금 어떤 상황, 상황이냐면 수잔이 물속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드라이기를 거기에 빠뜨리는 그런 건데, 아, 되는구나. 나갔다 들어오니까 초기화가 돼 있네요. 오케이, 빠뜨리자구. 에잇! 여기쯤에서 이제 되겠죠? 후, 완벽합니다. 아, 위험해, 위험해. 어, 어, 이 정도면 이제 괜찮겠지. 흠흠흠흠.
This case has aged me considerably, Mister Wagner.
수위가 좀 높아가지고 보여드리, 보여드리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
I'm no happier about being back here than you are to see me. I'm ready to take a whole new angle on things here.
Another accident, right? Figures.
I know it's starting to sound like a broken record, but the door was locked from the inside, so that's what it honestly looks like, although my gut is telling me something else.
이거는 진짜
Just do what you have to do. I honestly believe you've been cursed, and nothing can stop this.
저번 거는, 저번에 그 몰래 찍는 거는 그래도 <laughs> 안 잘리고 있었는데 이번 건 진짜 잘릴 것 같아.
I hadn't ruled that out either. I asked the parish priest to come and offer counsel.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가렸어요.
So you told them to come here.
죄송합니다.
My father reacted quite badly.
We need to find your father, Mister Wagner. I really believe he can provide us with more information. I don't know how much longer I can keep the feds off this. They're asking me questions about a reporter who went missing. He was investigating your family when it happened.
약물 과다 복용. 이번엔 또 독살인가? 또 독으로 죽이는 건가? 어이구, 어이구야. 어제는 참 좋은 구경 잘했어. 헤헤. 음, 이번에도 일단 가는 것 같습니다만 일단 이거 한번 볼게요.
음, 소리를 지르지도 먹지도 않으니 그대의 명령에 경적으로 대답할지어다. 경적으로 대답할지어다? 이게 또, 이건 또 무슨 소리지? 음, 아마 제가 보기엔, 음, 챕터마다 여기에 나와 있는 게 아마 그 챕터마다의 힌트를 주고 있는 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음, 힌트를 줄 거면 좀 제대로 주지, 이렇게 아리송하게 주면 어떡해. 네, 뭐 그런 거로, 네, 시간도 꽤나 됐기 때문에 이번 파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구경, 좋은 구경 못 시켜드린 점 살짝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뭐 직접 플레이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런 거로 이번 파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파트에서 봬요.